안녕하세요. 아이의 미래를 바꾸는 아미쌤 김성원입니다. 그림책으로 만나는 글쓰기 수업에서 오늘 소개할 책은요, 앤서니 브라운의 겁쟁이 빌리입니다. 자, 쟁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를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았지요? 겁쟁이, 수다쟁이, 욕심쟁이. 자, 쟁이라는 말하고 약간 혼돈하기 쉬운 거는 장이가 들어가는 말입니다. 옹기장이, 구두장이, 뭐 미장이 이런 말들이 들어간대요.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쟁이는 어떤 행동을 많이 하는 경우를 쟁이로 붙여서 이야기를 하고요. 장인은 기술이 좀 부여된 사람, 직업적인 일을 하는 사람을 일컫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쟁이하고 장이를 조금 구분해서 여러분이 어, 의미를 파악하는 게 좋겠고요. 쟁이라는 말이 들어갔으니까 빌리는 겁이 아주 많다는 아이죠. 자, 표지를 보면 빌리는 어디를 가고 있나요? 어, 빌리는 겁쟁이인데 어, 무서워서 떨고 있을 것 같은데 웃고 갑니다. 주머니에 손까지 넣어가면서 여유를 부리고 가고 있는데요. 과연 겁쟁이 빌리는 어떤 것으로 겁을 먹고 있고 왜 지금은 웃고 가는지 어, 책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빌리는 걱정이 아주 많은 아이예요. 얼굴 표정을 살펴보면 지금 얼굴에 걱정이 가득 쌓여 있죠. 빌리는 정말 많은 것들을 걱정했대요. 어, 잠을 자려고 잠자리에 들면 모자 때문에도 걱정하게 됐고요. 어, 아이들에게 물어봤더니 모자가 탁 떨어져서 자기 얼굴을 가리면 질식할 것 같다는 그런 공포감도 느낀다고 하네요. 빌리도 그랬을 것 같아요. 빌리는 신발 때문에도 걱정을 하고요. 구름마저도 걱정이 되었고요. 비가 많이 오면 어떻게 될까 걱정을 했대요. 지금 침대에 빌리가 누워 있는데 잠을 자지 못하고 출렁거리는 물속에 자기가 있는 모습을 지금 걱정스러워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답니다. 아이들이 무척 흥미있게 보는 건데요. 빌리는 커다란 새 때문에 걱정하기도 했답니다. 왜 걱정이 됐을까? 어, 팔을 물고 가기 때문에 팔이 아파서 걱정된다는 친구도 있고요. 이렇게 빌리보다 더 커다란 새가 빌리를 꽉 물고 높은 산 골짜기로 가서 빌리를 버린다면 빌리는 어떻게 될까? 엄마 아빠를 다시 만날 수 없네요 하는 그런 상상을 내비치면서 걱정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빌리의 상황하고 자기 자신이 잠잘 때 이런 상상을 해본 적이 있다고 공감하는 친구들도 있어서 아주 재미있게 보았습니다. 이런 빌리를 보고 엄마 아빠는 빌리를 도와주려고 했어요. 걱정 마라 얘야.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는단다. 아무리 도와주려고 애써도요, 빌리는 계속 걱정스러운 얼굴을 하고 있답니다.
하지만 여전히 걱정투성이만 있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빌리는 할머니 댁에 가게 된답니다. 할머니 댁에 가서 잠을 자려고 하는데요. 낯선 환경에서 빌리가 잠을 잘 수 없었겠죠. 바보같이 보이지만 잠을 도저히 이룰 수 없어서 할머니에게 가서 잠이 안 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할머니께서는 어, 여러 가지 걱정거리를 들으시고요. 참 재미있는 상상이구나 하면서 빌리를 위로하고요. 그건 내가 바보 같아서 그런 게 아니란다 하면서 아가야, 나도 너만 했을 때는 너처럼 걱정이 많았지. 그런데 이렇게 어, 어른이 되었다고 하면서 할머니의 어, 지금의 모습, 의연한 모습을 빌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할머니는 무엇인가 줄 것이 있다고 하면서 빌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할머니가 방에 가서 들고 나온 것은 걱정 인형이랍니다. 잠들기 전에 이 인형들에게 너의 걱정을 한 가지씩 이야기하고 베개 밑에 넣어두렴. 내가 자는 동안 이 인형들이 대신 걱정을 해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 이 걱정 인형은 남아메리카 과테말라 지역 그 인디언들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그런 풍습이랍니다. 사실은 걱정이 많은 아이들에게 걱정 없다, 쓸데없는 걱정이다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아이들의 위안이 될 수 있도록 걱정 인형을 조그맣게 만들어서 나눠주고 아이들이 걱정을 위로받을 수 있게 한 그런 풍습인데요. 어, 가끔씩 아이들이 걱정 인형을 들고 있는 친구도 있었고요. 뭐 보험회사 그 광고에도 걱정 인형이 나오는 걸 보고 있을 수 있는데요. 빌리가 이 걱정 인형을 받아들고 어, 곤하게 잠을 잘 자고 있답니다. 빌리는 걱정 인형에게 온갖 걱정을 다 얘기하니까요. 잠이 너무 잘 왔어요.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빌리는 아주 잠을 잘 잤답니다. 어, 좀 전의 표정과 달리 빌리는 왜 이런 표정을 하고 있을까요? 빌리가 또 걱정을 하기 시작했대요. 빌리는요, 불쌍한 인형들이 자꾸만 걱정되었던 거예요. 온갖 걱정거리들을 인형에게 다 떠넘겨 버렸으니까요. 그러니까 걱정 인형들이 얼마나 걱정이 많을까 하면서 지금 빌리는 걱정이 돼서 잠을 이루고 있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빌리는 걱정 인형이 걱정되어서 다음날 아침 일어나서 무엇인가 식탁에 앉아서 뚝딱뚝딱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요. 걱정 인형들을 위한 또 다른 걱정 인형이에요. 자, 그래서 걱정들 위해, 걱정 인형들을 위한 또 다른 걱정 인형을 만들어주고 빌리는 마음 편히 잠을 자게 된답니다.
자, 그 후로 빌리는 걱정을 그다지 많이 하지 않게 되어서요. 아까 걱정스러운 얼굴에서 미소가 얼굴에 퍼져 있는 그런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인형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죠. 빌리가 모두에게 걱정 인형을 만들어줬기 때문에요. 조금 전에 봤던 여섯 개의 걱정 인형이 점점 점점 불어나서 셀 수 없을 만큼 걱정 인형이 많아지고 있답니다. 어, 겁쟁이 빌리 잘 살펴보았나요? 사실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현상에 대해서 두려움으로 다가오는 그런 아이의 마음을 잘 나타내는 그런 그림책인 것 같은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은 무엇인가요? 음, 아이들이 이야기하는 중에는 그 새가 팔을 딱 물고 올라가는 장면도 많이 이야기했고요. 어, 겁쟁이 인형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서 음, 수없이 많은 걱정 인형들이 생긴 것을 아이들이 또 이야기하고 있고, 어떤 친구는 할머니가 빌리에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제, 어, 인상 깊다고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할머니가 겁이 나서 빌리가 나왔을 경우에 아, 쓸데없는 걱정, 바보 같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빌리를 따뜻한 마음으로 감싸주고 아, 좋은 상상이라고 어, 그걸 긍정적으로 표현해 주는 점이 아주 인상 깊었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빌리가 여러 가지 걱정거리를 어, 떠올리면서 잠을 못 이루고 걱정을 하고요. 또 걱정 인형이 생겼는데 그 걱정 인형을 걱정하느라고 잠을 또 못 이루는 경우도 있었지요. 자, 책을 읽고 빌리의 성격을 한번 알아보면서 아, 성격이라는 것이 이런 점은 좋은 점, 이런 점은 어, 좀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는데요. 어, 아이들인 빌리의 성격에 대해서 좋은 점을 이야기해보라니까 어, 걱정거리가 많아서 좋은 점이 없다고 할 것 같았는데 사실은 상상력이 풍부하다는 이야기도 많이 했고요. 걱정 인형을 잘 만드는 아이인 것 같다. 또 걱정 인형을 걱정하는 걸 보니까 다른 사람을 잘 배려할 것 같다는 그런 이야기도 해주었습니다. 또 아쉬운 점은요. 일어나지도 않은 앞날을 걱정해서 잠을 못 자면 키가 크지 않을 것 같은데 하면서 걱정된다고 한 친구도 있었고요. 자, 만약에 음, 그 빌리가 성장해서 어, 직업적인 일을 한다면 어떤 일을 할까 그랬더니 상담을 한다는 친구도 있을 것 같고요. 상상력이 풍부하기 때문에 작가가 됐을 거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어, 그리고 그림을 그리, 그림을 그리는 음, 사람이 됐을 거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 상상화를 잘 그리는 그런 그림 작가가 화가가 됐을 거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도 있었어요. 참 재미있죠? 아이들의 상상력이 어, 빌리를 정말 멋진 어, 사람으로 만들어 주, 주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자, 아이들과 수업하다 보면 빌리가 어, 그 새, 구름, 물, 뭐 모자 뭐 이런 거 가지고 걱정을 막 늘어놓고 있는데요. 빌리의 걱정에 공감하는 부분 있나요? 이런 걱정 해본 친구 있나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아, 이런 걱정 해봤어요. 어느 날 지붕이 무너지면 어떡할까? 엄마 아빠가 어디로 가버리면 어떡할까? 이런 걱정하는 친구들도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빌리가 걱정을 해서 잠을 못 이룬다는 것이 아, 그럴 수 있다. 빌리는 특별히 나쁜 애라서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도 있어요. 맞아요. 걱정을 하는 거는 개인마다 차이는 있지만 걱정 많이 하는 사람, 겁쟁이 뭐 이런 거는 나쁘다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겠죠. 빌리는 자신의 걱정거리를 부모님께 이야기도 하고 위로도 받고요. 할머니에게도 이야기하면서 뭔가 걱정거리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죠. 여러분은 만약 걱정거리가 있다면 누구에게 말을 하고 싶은가요? 그리고 어떤 말을 듣고 싶은가요? 자, 친구들도 어, 뭐 부모님이 나를 미워할까? 뭐 동생만 좋아하고 형만 좋아한다는 친구도 있고요. 또 어떤 친구가 나를 어, 따돌림할까? 이런 걱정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럴 때 괜찮다는 소리 듣고 싶고요. 어, 걱정하는 거는 어, 있을 수 있어 하면서 위로를 또 받고 싶고요. 아, 너는 잘할 수 있어. 그런 걱정은 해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야. 이런 말을 듣고 싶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나의 걱정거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요. 어떤 걱정거리가, 걱정거리가 있는지 이야기하고 친구들과 이야기 나누는 시간도 가져봤는데요. 어, 일 학년, 이 학년 같은 경우는 걱정거리가 없어요 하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럴 때는 막연하게 나눌 이야기가 없기 때문에 아, 우리가 지금 다 같이 겪고 있는 코로나가 있지 않니? 이야기했더니 아, 맞아요. 코로나 걱정거리 있어요. 하면서 코로나가 빨리 끝나지 않아서 여행을 못 간다. 그 다음에 코로나에 걸릴까봐 걱정된다. 이런 친구들도 있어서 아, 코로나로 걱정을 공감하는 부분도 우리가 이야기로 나눠보고 서로 서로가 어, 코로나를 이겨내는 그런 음, 힘이 되었다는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가진 생각을, 내가 가진 걱정을 다른 친구도 하고 있다는 그런 공감대가 형성되었는지 아이들이 이야기를 나눌 때 아주 즐거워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오늘은 겁쟁이 빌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 보았는데요. 자, 걱정한다는 거는 나쁜 것도 아니고요. 그죠? 있을 수 있는 일이고요. 그 다음에 누군가에게 고민을 털어놓는 것도 이 책에서 보여주는 좋은 점, 좋은 점이라고 생각이 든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사소한 걱정이던 커다란 걱정이던 걱정을 하면서 자기만의 걱정인 양 크게 확대해서 고민을 하고 끙끙거리는 경우도 보았는데요. 걱정거리는 나누면 반으로 줄고 기쁨은 두 배로 된다는 그런 음, 그 이야기에 빗대어서 우리가 걱정을 나누는 것도 한 가지 지혜로운 삶의 방식이라는 생각을 아이들에게 꼭 이야기하고 아이들도 그렇게 걱정을 어, 서로 서로에게 이야기하면서 걱정의 크기를 줄여나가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 좋은 계기가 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이 겁쟁이 빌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어, 활동지를 가지고 한번 생각을 정리해 보고요. 글쓰기로 꼭 이어지도록 어, 자기만의 어, 노트에 글을 써보도록 한다, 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겁쟁이 빌리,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